안녕하세요, 친구들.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 오스트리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친구들은 오스트레일리아와 오스트리아를 혼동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하지만 오스트레일리아는 우리나라에서 아래쪽에 있는, 그죠? 비행기로 9시간 이상이 걸리는 먼 거리에 있는 남반구에, 그 남극 근처에 있는 그 호주라는 나라죠. 그죠? 그걸 오스트레일리아라고 한다는 거. 그 다음 오스트리아는 유럽에 있는 나라예요. 프랑스나 독일처럼 유럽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확실히 구분을 좀 하고 알아두시면 좋은 나라일 것 같습니다. 자, 오스트리아는 유럽에 있는 나라라는 거, 호주하고는 다르다는 거. 여기가 오스트레일리아죠. 그죠? 그 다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여기 유럽에 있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It takes about 11 hours and 20 minutes from Seoul to Vienna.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자, take가 걸리다라는 의미라는 거 우리 배웠습니다. 그죠? 그래서 시간이 걸려요. 약 11 hours, 11시간, 20 minutes, 20분. Seoul to Vienna, 서울에서 비엔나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스트리아는 선생님이 아직 가보지 못한 나라예요. 선생님이 여러 나라를 많이 다녔는데 아직은 가보지 못한 나라고요. 꼭 선생님이 여유가 있을 때 한번 가보고 싶은 그러한 나라들 중에 한 곳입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오스트리아는 is located in, be located in 하게 되면 뭐뭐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The center of Europe 했으니까 유럽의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어 이런 말이죠. It, 여기서는 오스트레일리아를 얘기하는 거겠죠. 응? 그 나라는 is surrounded by 8 other countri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나라는 둘러싸고 있어 이렇게 되겠죠?
By, 전치사 by는 뭐뭇에 의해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eight other countries, 8개의 다른 나라들에 의해 이렇게 되겠습니다. Including 포함해서 이런 말이죠. 그래서 Germany and Switzerland 해서 독일과 스위스를 포함해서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Austria is located in center of Europe. It is surrounded by eight other countries, including Germany and Switzerland. In the past, 과거에는 오스트리아는 was 이었다 이렇게 되겠죠? 비동사 과거형은 여기서 뭐뭐 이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합니다. One of the most powerful nations in Europe. 유럽에서 가장 the most powerful이니까 가장 강력한 nation 국가들 중의 하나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one of라는 말이, 그죠? one of라는 말이 나오면 뒤에 반드시 복수 형태가 와야 돼요. 두 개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들 중의 하나 이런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강력한 국가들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Its capital city, 그것의 수도는, 그 나라의 수도는 capital 하게 되면 수도라는 뜻이죠. 그죠? 수도는 비엔나. 그 나라의 수도인 비엔나는 was a cultural center 해서 문화적인 중심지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똑같이 was가 과거형이니까 뭐뭐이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It was especially known for classical music. 그 나라는 especially 특별히 known for, be known for 하면 뭐뭐로 알려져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was known for 해서 숙어로서 알아놓으면 좋겠습니다. Be 동사 plus known for 하게 되면 뭐뭐로 알려져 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음악? 고전 음악으로 특별히 알려져 있다. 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Especially 특별히 하는 말 알아두면 좋겠죠. 그죠? Austria, 오스트리아는 is very beautiful country 해서 매우 아름다운 나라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With many mountains 해서 많은 산들과 더불어서 In fact, 사실 그 나라는 it is situated in the Alps 해서 그 나라는 위치해 있다. 알프스 산맥에.
이 알프스라는 나라가 스위스에도 있거든요. 그 스위스에도 있고 이 오스트리아에도 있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산맥이죠. 산들이 여러 개가 있는 걸 산맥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알프스 산맥에 위치해 있어서 엄청나게 멋있는 풍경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게 되면은 쭉 나오죠. 그죠? 사진에 보면 여기에 쭉 나오는 진짜 아름다운 그러한 풍경들을 볼 수 있는 나라들이 되겠습니다. Because of 하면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죠. 그죠? Because of its natural beauty 해서 그 나라의 자연적인 아름다움, 뷰티가 아름다움이죠. 그죠? 때문에, 때문에란 뜻이 because of의 뜻이랍니다. 오스트리아는 attracts many tourists 하니까 많은 관광객들을 어떻게 할까요? 끌어모은다 정도가 되겠죠. 그죠? Tourist, 관광객들을 끌어모은다, 유혹한다, 뭐 매혹시킨다, 뭐 다 좋겠습니다. They, 그들은 especially, 특별히 like to go skiing in the mountains 해서 산에서 스키 타는 것을 타러 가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되겠죠? 아, 선생님도 스키나 스노우보드를 타는데요. 이 알프스 산맥에서 한번 타보고 싶어요. 이 타면은요, 슬로프가 엄청 길기 때문에 내려오는데 거진 한 2시간 정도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선생님도 그런 데서 한번 스키나 스노우보드를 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보에 대해서 보면 Capital City Vienna, 그 다음에 population은 8.9 million, 890만 명 정도 된대요. 인구가 우리나라보다 많이 적죠. 우리나라는 5200만 명이에요. Language는 German, 독일어로고요. Money는 유로라는 단위를 사용합니다. 유로라는 돈은 유럽 사람들이 EU라고 해서 유럽을 전체적으로 통합해서 경제권으로 묶어서 돈도 같이 쓰자고 해서 만든 게 유로예요. 얼마 전에 브렉시트라고 해서 영국은 이 EU에서 탈퇴했습니다. 그래서 영국에 있는 경제가 지금 현재 별로 좋지 않고 있습니다. 같이 통합해서 우리 한번 잘 살아보고 우리 돈도 화폐도 같이 쓰고 그렇게 한번 해봐. 이렇게 해서 만든 게 EU라는 유럽 공동체가 되겠습니다. 그러한 내용들도 알고 있으면 많이 도움이 되겠죠? 다음 Frozen Kingdom 이렇게 되겠습니다. Frozen Kingdom, 겨울왕국이죠. 그죠? 겨울왕국. 할슈타트. 할슈타트는 지명 이름입니다. Is a beautiful town. 아름다운 마을이다. With a castle. 성을 가지고 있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It inspired 했죠. 그죠? 그 도시는 inspired 영감을 주었다. The Arendelle Kingdom. 아렌델 왕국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아렌델 왕국이 어디 나오는지 선생님보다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알잖아요. 겨울 왕국 아시죠? 그죠? In the Frozen Animated Movies 해서 겨울왕국 만화 영화에 나오는 자, 아렌델 왕국에 영감을 주었다. They look exactly alike. 그것들은 정확히 같아 보인다. Exactly가 정확히라는 뜻이고요. 닮았다 이런 말입니다. 다음 famous musician, 유명한 음악가죠. Many famous classical musicians, 많은 유명한 classical musicians, 고전 음악가들은 were Austrian, Australian, 오스트리아 사람이다 이렇게 되겠죠. They, 그들은 include, 포함한다. Amadeus Mozart 해서 모차르트와 요한 슈트라우스, 요한 슈트라우스 왈츠의 황제라고 불리어지죠. 그죠? 왈츠 알죠? 쿵짝짝 쿵짝짝 이렇게 되는 음악들. 요한 슈트라우스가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And Franz Schubert 해서 슈베르트라고 합니다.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영어로는 Schubert 이렇게 읽겠습니다. 그래서 프란츠 슈버트, 요한 슈트라우스, 아마디우스 모차르트. 자, 이러한 사람들을 다 어느 나라 사람이라고요? 바로 오스트리아 사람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자세한 동영상에서 재미있는 자료들 많이 마련해 놓을 테니까 꼭 보시고요. 자료 영상이 조금 많을 수도 있어요. 나라니까. 그래도 차근차근 가정에서 집에서 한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스트리아에 대해서 강의는 마치고요. 클래스 카드에서 나머지 공부도 해주시고 엔이타임즈 홈페이지에서 문장 공부도 해주세요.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